안녕하세요, 탐스입니다. 삼성전자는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 twenty-two 시리즈를 출시 후에 갤럭시 보급형 모델인 A 시리즈의 출시까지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중 갤럭시 에이 오이에스의 후속작인 갤럭시 에이 오십삼이 현재 삼월 출시가 유력하고 이후에 갤럭시 에이 칠십삼과 이십삼 시리즈들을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급형 시리즈의 모든 모델이 파이브지를 지원하는데요. 러시아, 인도 등에서 전파 인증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에서 중국 다음으로 큰 시장인 인도에서 전파 인증을 받은 만큼 출시할 것이 유력해 보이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갤럭시 A 시리즈의 판매율이 높은 편은 아니지만 인도는 인구수가 십삼억 구천삼백사십만 명이기에 A 시리즈의 파급력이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갤럭시 A 시리즈 중 칠십삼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에이 칠십삼 시리즈는 갤럭시 에이 이 시리즈와 오 시리즈보다는 상위 모델입니다. 갤럭시 에이 칠십삼 모델은 육 점 칠 인치의 풀에이치디 플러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예정입니다. 비교적 무난한 디스플레이와 꽤 큰 화면을 가지고 있기에 영상 시청과 멀티태스킹에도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쿼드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인데 그동안 S 시리즈 울트라에만 적용되던 일억 팔백만 화소의 카메라가 탑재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천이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와 오백만 화소의 매크로 카메라와 depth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이고요. 전면 카메라는 펀치홀의 형태로 삼천이백만 화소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보급형 시리즈의 장점은 대용량의 배터리와 네 개의 카메라가 있다는 게 플래그십 모델에 비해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일억 팔백만 화소의 카메라가 탑재된다면 사진과 영상 촬영에서도 고품질의 결과물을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칩셋은 스냅드래곤 칠오공 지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에이 오이에스에 탑재된 칩셋과 동일한데요. 플래그십과의 차별점을 위해 칩셋의 업그레이드는 무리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에이 오이에스보다는 출시일도 늦고 등급도 상위 등급인데 같은 칩셋이 탑재되기에 보급형의 한계라고 봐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램의 용량은 육 기가바이트와 팔 기가바이트 두 가지이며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두 가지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보급형 모델이기에 에스디카드 슬롯이 탑재될 확률이 높습니다. 카메라로 사진과 영상을 많이 촬영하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한 폰이 되지 않을까 예측해보고요. 거기 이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이 탑재될 예정이며 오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이 탑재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한 시간 삼십 분 내외로 배터리가 완충되지 않을까 추측해보고요. 갤럭시 에이 칠십삼의 후면의 재질은 유리 소재가 아닌 글라스틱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보급형 모델이기에 원가 절감은 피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주사율도 백이십 헤르츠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전작이 구십 헤르츠인 걸 봤을 때 백이십 헤르츠를 탑재할 확률이 높습니다. 갤럭시 에이 오이에스 모델이 백이십 헤르츠인데 더 상위 모델인 갤럭시 에이 칠십삼이 구십 헤르츠로 나온다면 소비자들의 니즈에 맞지 않기 때문이죠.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 방진 탑재로 물과 먼지로부터 보호가 가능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출시일입니다. 출시일은 올해 상반기 중에 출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갤럭시 S22 시리즈가 출시되고 난 뒤 시장 상황을 살펴본 뒤에 갤럭시 에이 오십삼 모델과 갤럭시 에이 칠십삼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고요. 가격대는 육십만 원 정도 선에서 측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S 시리즈와 A 시리즈 그리고 폴더블 시리즈로 라인업이 더 늘어난 만큼 삼성전자의 이십이 년 한 해도 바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는 오늘 갤럭시 에이 칠십삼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